뭐 친구들은 우리한테 뭘 준비했을까요? 빈손이겠지.
빈손이겠죠.
문제의 장소에 왔습니다.
아까 보니까 이 계단이 들어오자마자 사실은 눈에 딱 띄던데.
네, 그렇죠. 이 계단이 옛날 구룡포 신사로 올라가던 계단인 거죠.
예.
예, 아주 많습니다.
계단이 많네요. 나 그냥 여기서 밑에서 차 마실 거라는 생각이 드네, 갑자기. 아, 너무 높은데?
그 김 선생님을 저기 드론에 잡아가지고 이렇게 올려도 될 것 같은데.
<laughs> 뭘 들어오네.
<laughs>
올라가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Kleine Männer haben null Respekt vor allem Großen. Kleine Männer.
아니, 근데 이 일일이 이렇게 이런 것들을 써놓은 이유가 뭘까요?
그리고
계단에 하나씩.
신사를 만드는데 돈을 낸 사람들의 이름을 쭉 적어둡니다.
아, 다 이름이 있네요, 그러니까.
예. 근데 이건 한국인들인 건데 이 뒤를 보시면 일본의 이름이 남아 있습니다. 한번 봐보시면은 시멘트로 발려 있죠.
뒤쪽에요? 이거 발라버렸네, 시멘트로 다.
예.
그렇구나.
아, 기본적으로 지워버립니다. 기분이 안 좋으니까.
아하.
그리고 돌려서 이 신사가 해방되고 나서 충혼탑, 현충사가 되는데 재활용한 겁니다.
아, 그럼 이게 재활용한 거예요? 그렇구나. 예. 아, 이걸 뭐 없애버리지 않고 돌려서 우리가 활용하면 된다.
그렇죠.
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했군요.
아주 실용적인 곳입니다.
예. 아, 몰랐었어요. 이거 뒤에 이렇게 일본인들 이름이 있었던 거는 모르겠는데요, 진짜?
예.
그래.
<laughs> 기억나십니까?
동백이 찍을 때 여기에 앉아, 그죠?
예, 여기.
이렇게 둘이 앉았어. 잠깐 여기 한번 앉아볼까요?
예. <laughs> 커플은 아니지만
여기서 이쪽 이렇게 보고, 예.
이 느낌으로 기억나십니까?
맞아. 이 view가 있었어요. 드라마에서 여신을 봤어요. 맞아요. 아, 여기 뒤, 여기 있네.
저거를 모두들 찍으시려고.
저 좀 봐보세요, 저 좀.
예, 그렇게.
저를 보시라고요, 저를. 이렇게 하면 저거잖아요. 예. <laughs> 뭘 보세요?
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참, 여기는 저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.
<laughs> 예.
참 희한하지. 이게 문화의 힘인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그죠?
정말 문화입니다.
짓을 한 거야. 자꾸만 네가 생각나잖아. 차가운 바람이 부는데도 너.